안녕하세요. 급수한자 총정리입니다. 입구에서 파생된 한자입니다. 여기에 입구가 있습니다. 7급입니다. 부수도 입구입니다. 입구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입구에 손수가 부과되면 두드리다 구가 됩니다. 타구가 있습니다. 입구에 세조가 부과되면 울다 명이 됩니다. 비명이 있습니다. 입구에 나무목이 부과되면 살고 행이 됩니다. 행화가 있습니다. 입구에 힘력이 부과되면 더하다 가가 됩니다. 가입이 있습니다. 입구에 계집녀가 부과되면 같다여가 됩니다. 여전히 있습니다. 입구에 어진 사람 인이 부과되면 맏형이 됩니다. 형제가 있습니다. 8급입니다. 맏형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맏형에 계집녀가 부과되면 즐겁다 형이 됩니다. 맏형에 삼수변이 부과되면 상황, 황이 됩니다. 상황이 있습니다. 맏형에 입구가 부과되면 빌다주, 빌다주가 됩니다. 주문이 있습니다. 맏형에 나무목이 부과되면 악기 이름 축이 됩니다. 맏형에 보일시가 부과되면 빌다축이 됩니다. 축하가 있습니다. 맏형에서 맏형이 형군이 되고 설립이 나란하다 병이 되어 상호 조합이 되면 다투다 경이 됩니다. 경쟁이 있습니다. 총정리입니다. 입구에서 파생된 한자입니다. 두드리다 구, 두드리다 구, 울다 명, 울다 명, 살구행, 살구행, 더하다 가, 더하다 가, 같다여, 같다여. 맏형에서 파생된 한자입니다. 즐겁다 형, 즐겁다 형, 상황황, 상황황, 빌다주, 빌다주, 악기 이름 축, 악기 이름 축, 빌다축, 빌다축. 급수한자 총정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